<laughs> 어우, 매운맛이 이 증기랑 증폭에. 자, 안녕하세요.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입니다. 자, 오늘 20 몇 회가 되는데 세다 말았어요. 너무 오래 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 새로운 게스트 한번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danawa 전 유저 pop-eye로 활동했던 현 운영자 김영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엄청나게 잘 먹는다는 소문을 듣고 저희가 초빙을 했습니다.
아, 네.
커밍아웃 겸. 여기는 되게 새롭죠? 막 새집 냄새 나고. 여기가 어디죠?
오목교역에 위치한 danawa DPG PC방입니다.
저희가 5층만 운영을 했는데 4층까지 확장을 했습니다. 4층에도 목동 DPG존 오픈했다는 거 알려드리고 지금 여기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뚜기 떠먹는 컵피자예요. 지금 4종을 준비를 했는데 불고기는 저희가 구하지 못했어요. 발품을 팔고 그러는데 좀 이렇게 매진되는 그런 사태가 좀 있어서 솔직히 모르겠어요. 인기 있어서 매진이 되는지는 모르겠고, 오뚜기 떠먹는 컵피자 콤비네이션 이거 좀 들어주세요. 매운 치킨, 네, 포테이토, 이거는 네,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포테이토 트리플 햄 이렇게.
danawa 최저가 비교 한 1620원에서 한 1750원 정도, 되게 저렴하죠. 편의점에서는 3,800원씩 한다는 거. 일단 스펙을 한번 볼게요. 콤비네이션이 나트륨 29%, 580mg이고 매운 치킨이 무려 920mg입니다. 얘는 몇 g이에요?
오, 포테이토는 나트륨 650mg, 33%, 트리플 햄은 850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 나트륨 순으로 맛이 강한, 그러니까 콤비네이션, 포테이토, 트리플 햄, 매운 치킨 일이 갈수록 나트륨이 높아져요.
엄청 높네.
그거는 꼭 참고하시고. 자, 대표 왔습니다. 아, 데워 왔습니다. 대표 왔다 그 사투리인가? 자, 일단 떠먹는 피자 콤비네이션, 제 무난한 콤비네이션인데 피자 많이 드세요?
네, 많이 먹습니다.
많이 안 먹으면 이상할 것 같은 외모 같은데.
자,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어우, 씨, 왜 이래 이거? 아, 까져.
제가 까드리겠습니다.
<laughs> 약간 느낌이 뭐랄까 좀 그래. <laughs> 비주얼은 절대 아니고 이게 추천할 만한 비주얼은 아닌데 뭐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네. 또,
대박. 빵이 없어요. 대박. 도우 느낌이 그게 없고 토핑하고 치즈만 범벅해서 먹는 느낌? 그 토핑 건더기랑 치즈만 있어요. 도우가 없어. 대박.
도우가 근데 이렇게 조각 형식으로, 조각 아닌가요? 이렇게. 그죠?
맞아. 오, 예리하네.
네.
정말 먹는 모습이 짐승 염을 준 거야. <laughs> 소 염을 먹는 느낌이야. 그죠? 그 어제 먹은 피자 보관을 잘 못해가지고 비닐봉지에 넣었는데 이게 이렇게 우그라든 거야.
<laughs> 맞아요. 습기 차가지고.
그거를 스키차가 그거를 데펴서 먹는 느낌? 나랑 내 건 좀 다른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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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늘어나.
치즈 안 늘어나는데. 솔직히 말해요. 이거 하나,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봤을 때 기준으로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한 조각이죠? 이건 한 조각이에요, 한 조각.
한 조각? 그럼 이거를 8개 먹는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도사마의 밥상 최초로 짐승이라는 방송을.
<laughs>
근데 진짜 먹는데 입에 들어가기 전에는 기분이 나쁜데 들어가면 살짝 그냥 하는 맛? 근데 좀 단 느낌이에요. 일반 콤비네이션보다 살짝 단다는 거를 한 통 다 먹고 왔어.
되게 양이 좀 적어요.
<laughs> 한 조각도 아니다.
네, 한 조각도 안 돼요.
두 번째는 트리플 햄하고 포테이토입니다. 한 개밖에 안 팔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두 개를 못 챙겨서 이게 두 맛을 한 번에 보려고 하는데 뜯어볼게요. 아, 뜨거워 <laughs> 진짜. 그 피자가 녹아있는데 그 제가 좋아하는 게 또 여기 있네요. 살짝 눌어서 딱딱해진 거 있잖아요.
아, 엑기스죠, 이거.
이게 이거 잘 데펴주셨어요.
이거 노란 부분.
잘 비벼야 돼요. 잘. 치즈가 오, 괜찮네요, 이거는. 오, 근데 나도 치즈 한번 드려봐야지.
저도 한번 갑니다.
오, 와, 뭔가 국수 같아요. 감자를 살짝 튀겨서 놨을 것 같아.
그냥 막 감자 맛이 느껴지고 이건 아니고 그냥 뭔가가 씹힌다? 이런 정도의 느낌?
제목만 봐서는 햄이 3배는 들어가야 되는데 1.5배? 아까 콤비네이션에? 매운 내가 나죠.
네, 약간 매콤한 향?
근데 조금 과하게 맵다 정도? 치즈 향에도 오히려 햄이 묻혀버리는.
확실히 매워요. 이게 무슨 매콤함이지?
아, 얘 살사 소스라 써있네.
아, 그래서 매웠구나.
살사 소스라 써있네. 빵류를 더 넣어가지고 매운맛을 좀 상쇄시켰으면 어떨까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아, 근데 너무 매워.
맞아요. 이게 지금 햄하고 살사 소스하고 따로따로
이거 세 가지 햄이라는데 전혀 세 가지 햄 맛이 안 나. 스모크 햄? 뭐야? 세 가지 피자라는데 이 함량은 스모크 햄밖에 안 나오는데? 뭐지, 밑장빼기 하면서.
크기가 다른 세 가지 햄.
그러니까 큰 거, 작은 거, 중간 거 이렇게 세 가지인가 봐.
<laughs>
자, 이제 포테이토입니다. 얘 먹다가 얘 먹으니까 싱거워. 수분에 그냥 그대로 노출된 감자튀김 맛이 나요. 식감이 거의 없네. 그냥 맛만 감자구나. 포테이토 마지막 먹을 때 발견한 건데 로제 소스래요.
로제.
토마토보다는 약하고. 와, 이 사람 빵만 남기고 다 먹었어. <laughs>
<laughs> 아니에요.
빵맛밖에 안 나.
<laughs> 아닙니다.
아, 짐승 진짜. 자, 마지막은 떠먹는 컵피자 매운 치킨입니다.
치킨. I like chicken.
미쳤나봐.
<laughs>
멘트도 되게 모순이야. 매콤달콤한 불닭 소스와 담백한 치킨의 만남. 그럼 뭐야 이게?
이거 두 개 먹으면은 거의 하루.
아이 뜨거워 씨. 하얀 양의 탈을 쓴 늑대 같은 느낌? 얼마나 매울지 그 920mg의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얘도 잘 섞어야죠. 색깔이 토마토 소스가 아니라 검해. 아, 이게 사투리가 나오냐. 되게 되게 검어요.
되게 되게 진한 그 고추장 같은 색깔?
솔직히 난 겁나서 못 먹겠는데?
네, 엄청 매울 것 같은데.
불닭하고 치즈랑 섞어 놓는 느낌?
그래도 치즈가 조금 매운맛을 좀 중화시켜주지 않을까.
절대 그딴 거 없어.
한번.
매운 건 그냥 매운 거야.
<laughs>
<laughs> 비주얼은 뭐 이래요. 평화로운 핑크색이 어떤 맛을 숨기고 있을지 악마 같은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 그랬는데 갑자기 <clears throat> 이 목이 아파요. 치킨의 그 식감과 치감은 못 느꼈어요.
네.
매워가지고. <clears throat> 끝맛이 청양고추 맛 나네. 아우.
그래도 맛있어요.
아, 난 매워.
<laughs>
잘 먹는다. 진짜 짐승이다 진짜. 갑자기 촬영하기 싫어지네. 아우.
약간 기존 피자가 조금 느끼하고 이랬으면 얘는 그래도 느끼함은 좀 덜해요. 매웠다는 거 대신에.
아니 느끼하고 자시고 뭐 그냥 매워.
<laughs>
<coughs> 나 딸꾹질도 나 지금. 아. 지금까지 오뚜기 떠먹는 컵피자 4종을 먹어봤습니다. 매운맛을 못 먹기 때문에 아직도 지금 후폭풍이 좀 있어요. 이 새끼들, 이 새끼. 자, 정리할게요. 상큼한 토마토 소스 및 여러가지 야채와 고기가 어우러진 맛. 야채는 일본식 발음이면 채소라고 해야 됩니다. 이 야채.
채소.
이 콤비네이션.
채소.
부드러운 로제 소스와 고소한 큐빅 감자가 어우러진 맛. 큐빅 모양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다 무그러져요. 깔끔한 살사 소스와 풍부한 세 가지 햄이 어우러진 맛. 여기도 그냥 크기 세 가지예요. <laughs> 큰 거, 작은 거, 중간 거. 그 다음에 매콤달콤한 불닭 소스와 담백한 치킨이 어우러진 맛. 절대 담백하지 않아요. 그 매운맛을 즐기시는 분은 좀 뭐 즐겨도 되지만 그런 칼칼한 맛 좋아하는 사람은 말고.
네. 저는 콤비네이션이 가장 맛있었어요. 도우도 맛있고, 네, 되게 조화가 잘 됐어요.
뭐든 맛없겠어.
콤비네이션 1등, 포테이토 2등, 트리플 햄 매운치킨 3등.
나도 1, 2, 3, 4. 오뚜기 떠먹는 컵피자 4종 찍어봤고요. 자, 그냥 1, 2, 3, 4로 기억하시고 매운맛을 취향대로 드시라는 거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 매워서 진행이 안 되니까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
아, 더워. 아, 매워.